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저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저희들의 죄를 구속하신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드리오며 특별히 오늘 바울 선교 부흥사 위에 함께 하시고 또 이곳 방주교회에서 주님 예배드리고 집회하는 순서 순서 주님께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늘부터 오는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주의 종들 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여 거룩하고 참으로 아름다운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따라 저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살진대 오늘도 귀한 하루 아버지와 함께 하시고 또한 좋은 날씨를 주시어서 참으로 감사하며 아직도 도착하지 못한 발걸음 재촉하여 주시고 도착할 때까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와 이제 순서 순서마다 주님께 주관하시고 이제 맡은 자들에게는 충성이라 했사오니 그러한 모든 것들을 아버지께서 받아주시고 주의 은혜로 한 시간 아버지 오늘 온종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사랑해 주시고 서로 아버지와 사랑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과 주의 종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중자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어디에서나 어느 곳에서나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진리의 영으로 아버지 이제 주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하는 모든 아버지 성도들과 주의 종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바울 선교를 이끌어가는 중자 목사 특별히 늘 항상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믿음과 아버지의 은혜를 풍성케 하시고 오늘도 봉사자들 아버지 주님께서 늘 아버지 크신 은혜로 아버지 풍성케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오늘도 성도들과 주의 이곳 방주교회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과 임현수 목사님에게도 더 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아버지 완전히 거룩한 진리를 벗어나 있는 신자들을 이곳 방주교회로 다 모일 수 있도록 또한 아버지 전도의 열매가 이 가회를 통하여 이 교회에 많이 아버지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원하오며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들고 전할 아버지 이제
아멘.
주홍자 목사님, 아버지 이제 말씀을 들고 아버지 말씀을 전할 때에 더욱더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의 권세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 기름 부음사 아버지 주의 말씀대로 아버지 이루어지는 귀한 말씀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이제 간증과 또 찬양과 아버지께 놀라운 은혜를 더하실 이강선 목사님과 아버지 이제 온전히 주님의 은혜로 붙들 줄 믿사오며 올 처음 시간입니다. 마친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